어? 녹턴 왜 플래티넘이야? 플레는 안 쳐주면, 아니 플레는 안 쳐주는 게 아니라 여기 다이아크인데 플레랑 매칭되는 게 이게 아마 이 친구가 배치고사 중일 거다라는 거죠. 신기한 거잖아요. 원래는 다이아만 만나야 되는데 플레가 나오니까. 플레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타이거님. 아, 플레 잘, 아니 이렇게 몰고 가면 어떡해, 님들. 됐어. 아, 나 이러면 무조건 선의를 매줘야 되긴 하는데. 아, 야! 아니, 점화 들고 진다고? 너무 아쉬운데, 근데 그건? 그래도 선의력은 가져온 것 같죠? 그나마 다행이다. 좀 파푸시해서, 아니, 선의를 못 가져왔어, 못 가져왔어, 못 가져왔어! 아, 아예 너무 열받는데, 님들? 됐어, 됐어.
그리고 비명. 내가 다 선사하지.
어? 이거 뭐야, 이거? 얘네 어디가? 얘네 어디가? 갑자기? 갑자기 왜 미드 뛰지? 카이사? 이상한 친구네? 케인 생각해야 됩니다.
열정의 노예.
저쪽은 노리시니까. 아, 야, 디비고 너무 안 좋았다, 방금. 까비! 아니, 우리 자리야 형 잘 봤는데, 각을. 니코가 미니언 먹었다고 뛰는 거 아니야? 아, 야, 왜 이렇게 아파? W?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어? 잠깐만, 우리 반반했네? 우리 니달리가 bottom 오는 묻힌 판단을. 좋아요. 보여주나? 아, 깨비. 너무 아쉽다.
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
빨리 밀고 있어요. 빨리 밀고 있어요. 나름 최선 다하고 있습니다, 님들. <laughs> 척! 어! 야, 저형 게이득! 후후!
어땠나요? 진 그 자체였죠, 님들.
저는 늘
야야야야야, 뭐야 뭐야 이거.
그 긴장감이
게이득. 가는 중. W? 야, 묶었어, 묶었어, 죽여 저거. 아! 야, 내 W는 확정 타겟형이라고. 님들아, 나 학살의 현장에서 피 오를 수 있거든 지금? <laughs> 아니, 아, 이거 텔 뭐야? W? 와, 이거 뭐야? W를 막는 판단 뭔데, 니코. 학살 현장에서 난 피오른다. 와, 야, 계열 받겠다, 카이사. 그냥 미니언까지 다 먹어버리네, 우리 니코 형.
둘, 셋. 난 규정에 집중한다.
야, 가는 중, 가는 중! 뭐 돼? W? 뭐야, 얜. 뭐야? 야, 제드야. 나 진이야. 사타든 진이라고. 적당히가 없어. 아, 용까지. 아, 야, 이런 원딜 어디 있습니까, 다이아에? 님들? 야, 야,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름답게 만들어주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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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처치했습니다.
죽여, 죽여. 넌 이미 죽었다는 목숨을 죽었다는 걸 알잖아. 운명을 받아들여. <laughs> 아니,
도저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나쁘지 않았어, 그래도. 딜교 맛있게 해놨거든, 님들?
스스로를 사용할 필요가 없지.
그렇지. 아니, 녹턴 이 친구 플래티넘 개고수인데? 나 이거 생각하고 쓴 거거든요, 유치아를. 녹턴이 바로 와줄 줄이야. 아니,
내 무대에 올려주지.
내가 본 플래티넘 중에 최고였어? 보여주나? 아니, 아니죠, 아니죠. W 대기 중, W 대기 중, W 대기 중. 나이스! 야!
학살 중입니다.
모든 건 끝이 가장 중요한 법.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애들? 야, 얘 선 넘었다. 선 넘었어, 선 넘었어, 선 넘었어!
W? 아, 나 진짜 유착하는데. 아, 아니 여드름 있는 거 진짜 선 넘지 않았나요, 님들? 여드름이 왜 여기 있어 갑자기? 유치아까지 켰는데. 아, W?
오직 총을 쏠 때만 삶의 충만함을 느낀다.
아니 근데 카이사야, 그 조합 보고 시작한 너의 잘못 아닐까? <laughs> 톡! 이래서 다찌를 생활화 해야 돼요, 님들. 저거 봐봐. 내가 저 카이사였고 구마유시였으면 못 이겼음. W? 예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가는 중, 가는 중. 내가 또 바로 가면은 W? 학살현장에서 피어오른다. 뻥! 너 어디 갔어? 너 그거 맞아? 어, 뭐야 이거?
이 총탄 한 발 한 발.
W? 아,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됐어, 됐어. 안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여줘! <laughs> 아니, 아, 어디까지 노는 거야, 이놈아. 적당히가 없어요, 적당히가. 다 설계했죠? 야야야야야, 죽여, 죽여! 왜? 속박하지? W? 가는 중! 가고 있어요. 나 개세거든, 님들? 학살현장에 피어오른다. 마지막 한 발 남았다. 아, 야, 그걸로 피하는 거 진짜 선 넘는 거 아니야? W? 아, <laughs> 이제 하잖아, 형들. 아! 야, 니코한테 너무 당했는데?
처치했습니다.
니코 크랙 플레이 미쳤어. 어? 원중이긴 해. 깨비. 아, 깨비 저 맞췄더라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죠.
비벼
깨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대체 왜 잘지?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W? 학살현장, 아! 잡았잖아. 한잔해. 잡았어, 한잔해. 얘는 중. 야야야, 계속 넘었어. W? 어딜! 학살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 아직 한 발 남았다. 빵! 야, 그만해, 그만해. 여기까지.
작품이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려야겠군.
어?
야, 날 쫓아올 수 있을 것 같아? 나 유치하야, 임마!
처치했습니다.
나 유치하라고! 나 유치하야? 나 유치하야? 나 유치하야! 형!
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유치하야! 바로 차려. 검거했습니다. 카이사. 왁왁 없어? 형? W? 야! 니콘 살짝 무서워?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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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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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가디언 엔젤 언제 나와, 도대체. 아, 가디언 엔젤 먹고 싶은데?
이 의상이 더럽히면 정말 짜증날 텐데.
야야야, 그거 온다, 그거 온다! 제드가 온다, 제드! W! <laughs> 얌마! 어디까지 와! 정신 나갔구나, 제드 형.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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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학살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미 잡았으니까 W 안 쓰고 아끼는 판단 지렸죠? 사타 대기 해놓을게요. 사타 대기, 사타 대기. 아, 얘들아. 아, 사타 대기 좀 하게 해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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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하, 캐리 해버렸다. 응? 아, 자헤라 형 좋았다. 자헤라 형한테 한 표 드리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나도 바루스 연습을 해볼까? 아니, 바루스가 겁나 많이 나와요, 님들. 야, 여기 뭐 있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해보자고? 아니, 바이가 와야 하지. 한 명 있긴 있어, 님들. 아니야, 안, 뭐, 일단.
나 정말 강한 걸까?
야, 집 안 갔어! 어, 그거 맞아? 어, 야, 비비기 뭐야? 비비기 너무 아름답고! 아니, 뭐, 몸통 비비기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
아니, 지렸다. <laughs> 아니, 야, 몸통 비비기 미쳤는데?
아, 존나 비벼. 아니, 지렸다. 아니, 나 무조건 못 잡았다 생각했거든? 그렇지.
적을 처치.
<laughs> 아하하! 내 노루키 어떤데? 내 노루키 어떤데, 님들? 관심 없는 척 하면서 바로 레나타 노리기. 이거 또 고급 기술, 아! 이게 또 고급 기술이거든요, 님들? 형, 나 가야 돼. 아, 이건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하하! 야! 적당히 해라, 친구.
공격기 이름 없나?
됐어, 아, 됐어. 나 보내, 나 보내, 님들아. 됐어, 됐어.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데려간 걸로 됐잖아. 그지?
집중해야 해. 상대는 봐주지 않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부러 플래시 아꼈죠? 우리 아군들이 있으니까 뒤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후! 이거지! 천천히, 천천히. 급할수록 천천히 갑시다. 아, 나 점멸 쓰지 말걸 그랬나, 아까? 점멸 너무 맛없게 쓴 것 같아.
능력만 제대로 통제할 수 있게 되면 꿈을 이루는 것도 식은 죽 먹기지.
그죠? 야, bottom 맛집이다. 애들 bottom만 와. 나이스, 잡았다. 아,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님들. 이거 마오카이 좋은데? 이래서 마오카이 쓰나? 야, 이거 하자.
영웅들 중에 내가 제일 잘났지.
<laughs> 아니.
적을
아니, 비비비 뭐야? 아니, 비비비 미쳤는데 이 사람? 비비비 위에 태어났어 그냥. 야,
다음엔 놓치지 않겠어.
죽어 임마. 어딜. 너 집 안 가? 집 안 가?
학살 중입니다.
집 안 가냐고 임마. 아니, 정신이 나갔나봐 이 친구가. 진짜. 우디를 패야, 우디를 패야. 아니, 나 피 왜 참 방금? 나 피 왜 참? 야, 얘 왜 Q 왜 이렇게 잘 피해?
학살 중입니다.
<laughs> 개는 중, 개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 이게 마오카이? 됐어, 됐어. 아니, 풀 다 뺐어. 게이드.
우리 반 친구들이 얼마나 강한지 모르겠네.
Bottom 맞긴 해야 돼. 제라스 형 텔 있으니까 뭐, 가겠지, 알아서? 예비? 뭐야, 얜. 정신이 나갔구나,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거기서 갈팡질팡하면 바로 죽는 거야, 레나 형. 야, 야, 막아줘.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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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뭐야, 어떻게 잡았어, 나?
제압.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나 뭘로, 어떻게 잡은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이득이긴 한데? 미드 깰만 하긴 해요, 솔직히. 죽여! 아, 깨비. 가는 중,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야, 나 살려줘.
아니, 너무 깊었어, 근데. 아니, 근데 뭐, 억제기 밀면 나쁘지 않긴 한데, 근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돼! 아, 그렇지! 아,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그래, 사일 무조건 해야 돼, 님들, 이거. 이거 불러야 돼, 애들. 야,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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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bottom 두 명인데? 어? 그렇지, 이건 좋아. 깨비. 야, 야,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애들 온다. 그거 맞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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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점멸 뺐잖아. 점멸 뺐으면 됐어. 바루스 빈사야? 아, 그래? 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근데 내가 피가 너무 없어, 나도. 아, 먹긴 했다, 그죠? 얘네들 그냥 포기하고 미드 미네. 얘네 포기한 거야, 그냥. 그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러면 나쁘지 않아? 우리 쟤네들 선택을 잘못했어. 무조건 바론 물고 늘어졌어야 되는데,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바루스, 바루스 물고 늘어져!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잡아! 바루스 잡아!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야, 이거야! 왜냐면 저 트런들이 밀고 있으니까. 아, 야, 트런들 죽은 건 아쉽다. 형, 싸우면 안 되는데? 아, 붙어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그냥 붙죠?
적을
나이스! 야, 뭐야!
적을
그렇지! 야, 됐어, 됐어, 됐어. 아, 야, 나 정화를 너무 이상하게 썼어. 아, 됐어, 됐어.
처치했습니다.
아, 정화 너무 빨리 썼어. 골카 받자마자 써버려가지고. 아, 멍청하게. 그거 아니었으면 그냥 다 잡았는데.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돼! 파이어!
기침하다 솔방울 못 탔어? 그럴 수 있어. 오, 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게 치속 남자들의 싸움인가? 어차피 얘네 못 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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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궁 낭비시켰다. 게이드. 이거 여차하면은 런드리 형 그냥 뛰는 게 낫지 않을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됐어. 야, 이거 먹어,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어. 아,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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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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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내! 끝내, 끝내, 끝내.
우리 능력이 신성무기에서 온 거라고?
이거지! 끝내, 끝내, 끝내. 아, 좋았다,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하, 이걸 또 힘겹게 이겨버렸다. 에? Carry. 우리 마오 형 잘했다.
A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Thanks for the candy basket. Oh, got another jacket. My stocking's filled with acid. Am I dreaming? What just happened?
<laughs> 맞돌 못해서 지켜. 자, AD 갭으로 도배 한번 했습니다.